안녕하세요. 다음주택의 태용일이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. 한 개동 삼십팔 세대이고 투룸과 일 점 오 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일 점 오 룸은 딱 한 세대뿐이며 투룸 테라스 세대는 두 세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자주식으로 지하 주차장과 오 개 주차장으로 마련되어 있고요. 일렬 주차이기에 주차로부터 스트레스 걱정 없겠습니다. 또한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. 라탄 소재의 테이블을 곳곳에 배치하여 언제든지 삼삼오오 모여 담소를 나눌 수 있게 꾸며질 예정입니다. 입주민들의 공동전기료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태양광 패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다시 내려가서 입구부터 살펴볼게요. 입구 복도 모습입니다. 한 층에 다섯 세대 또는 여섯, 일곱 세대가 있는 구조입니다. 복도 중간에 자리한 커뮤니티 공간인데요. 홍제천 물줄기 소리에 힐링을 느끼며 담소를 나누기에 좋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으로 두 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상세 내용입니다. 플레이를 잠깐 멈추시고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히든 도어의 수납장이 있는 깔끔 모던한 전실 공간입니다. 복도식 구조이며 안쪽에 거실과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
실사용 면적은 이십 평이고 거실과 주방, 방둘, 욕실 하나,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홍제천과 초록이 잘 어우러진 거실 view입니다. 실내 다 보신 후 같은 구조의 테라스 살펴보시겠습니다. 상하 무장 수납 공간 넉넉하며 편리한 동선의 디귿자 주방입니다. 맞춤형 수납장에는 냉장고, 광파 오븐, 세탁기, 건조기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. 다목적실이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. 큰 창으로 개방감이 좋은 다목적실입니다. 창 너머 초록view가 보이는 안방입니다.
샤워 파티션이 있는 넓은 욕실입니다. 이어서 같은 구조의 테라스 공간 살펴볼게요. 거실을 통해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단독주택에서나 볼 수 있는 넓은 마당 테라스입니다. 마당 한켠에는 텃밭이 자리하고 있고요. 거실 앞으로는 디딤석과 백자갈로 인테리어를 연출하였습니다. 이어서 또 다른 세대의 테라스 살펴볼게요. 이전 테라스보다는 작은 테라스입니다. 일 점 오 룸 세대는 구조만 간단히 보시겠습니다. 일 점 오 룸 세대는 딱 한 세대뿐이며 육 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다음주택이 되겠습니다.